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망막병원 전문의 최문정입니다. 망막은 안구 안쪽을 감싸고 있는 얇은 신경층으로 우리 눈에서 카메라의 필름과 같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빛을 감지하고 시각 정보를 뇌로 전달하면 우리는 사물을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망막은 시력을 좌우하며 손상되면 실명까지 이를 수 있는 중요 조직입니다. 오늘은 연령대별로 주의해야 하는 망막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망막 질환은 대개 중장년층에서 많이 발생하지만 10대나 20대 망막 질환자 중에는 망막박리 환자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망막박리란 말 그대로 안구 내부벽에 붙어 있어야 하는 망막이 떨어져 나온 상태를 말합니다. 주요 위험인자로 고도근시를 꼽을 수 있는데요. 고도근시로 진행할수록 안구 길이가 앞뒤로 길어지고 안구에 붙어있던 망막이 팽팽히 당겨져 얇아지면서 찢어지거나 구멍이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최근 전자기기 사용 증가 등으로 젊은 고도근시 환자가 늘고 있어 10대나 20대에서 망막박리 발생 가능성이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망막박리 범위가 주변에만 나타나는 초기라면 레이저를 쏘아 박리 진행을 막는 치료도 가능하지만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에서는 수술적 치료를 꼭 해야 합니다. 30대와 40대가 주의해야 할 망막 질환으로는 당뇨 망막병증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질환은 당뇨병의 합병증 중 하나인데요. 망막의 미세혈관이 손상을 일으켜 실명까지 이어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혈당이 높거나 당뇨병 유병기간이 길수록 발병률이 증가하는데 최근 청장년층의 당뇨병 발생이 늘면서 당뇨망막병증 역시 발생 빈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 자각하기 어렵지만 한번 생기면 혈당이 정상으로 유지되어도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예방 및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증상으로는 시력이 감소되고 사물이 비뚤어져 보이거나 왜곡돼 보이는 변시증, 부유물이 떠다니는 듯한 비문증, 눈을 움직일 때 번쩍이는 빛이 보이는 광시증 등이 있지만 증상을 느낄 정도면 이미 병이 많이 진행했을 가능성이 있어 당뇨병이 있다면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병원에 내원하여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50대에서 60대 분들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장병 등 다양한 전신질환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노화로 황반 및 혈관 기능이 떨어져 발생하는 황반변성과 망막 정맥 폐쇄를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황반변성은 망막 중심 부위 신경 조직인 황반에 노폐물이 쌓여 점차 시력을 잃게 되는 안질환으로 습성 황반변성일 경우 비정상적인 혈관인 신생혈관이 형성되며 출혈과 망막이 붓는 증상과 함께 급격한 시력 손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수개월 이내에 실명에 이를 수 있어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망막 정맥 폐쇄는 망막 혈관 폐쇄의 일종으로 고혈압, 당뇨 등 대사질환과 연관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맥혈관의 순환장애가 발생해서 출혈과 부종 등이 나타나는데 망막 정맥 폐쇄로 출혈 및 황반이 붓게 되면 시야가 흐려지거나 사물이 찌그러져 보일 수 있습니다. 또 혈관이 막힌 부위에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발생하면 유리체 출혈이나 신생혈관 녹내장 등과 같은 2차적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연령별로 특히나 주의해야 할 망막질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늘어나는 기대 수명과 반대로 노인성 질환이라고 여겨졌던 안과 질환들의 발병 연령은 갈수록 낮아지고 있습니다. 망막은 한번 손상되면 재생이 되지 않고 대부분의 망막 질환은 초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도근시나 당뇨가 있는 환자, 고령자 등은 반드시 정기적으로 안과에 내원하여 검진받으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앞으로도 혹시 눈 건강에 대해 궁금하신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오늘처럼 자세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